다음의 글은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의 지하 묘지에 있는 한 영국 성공회 주교의 무덤 앞에 적혀있는 글이다.
내가 젊고 자유로워서 상상력에 한계가 없을 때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겠다는 꿈을 가졌었다. 좀 더 나이가 들고 지혜를 얻었을 때 나는 세상이 변하지 않으리라는 걸 알았다. 그래서 내 시야를 약간 좁혀 내가 살고 있는 나라를 변화시키겠다고 결심했다. 그러나 그건 역시 불가능한 일이었다. 황혼의 나이가 되었을 때 나는 마지막 시도로 나와 가장 가까운 내 가족을 변화시키겠다고 마음을 정했다. 그러나 아무도 달라지지 않았다. 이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누운 자리에서 나는 문득 깨닫는다. 만일 내가 내 자신을 먼저 변화시켰었더라면 그것을 보고 내 가족이 변화되었을 것을, 또한 그것의 용기를 얻어 내 나라를 더 좋은 곳으로 바꿀 수 있었을 것을, 그리고 누가 아는가 세상까지도 변화되었을지.
여러분, 우리는 이 글귀에서 죽음 앞에 서 있는 한 인간의 참회의 모습을 연상할 수 있게 됩니다. 죽기 전에 이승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기 위해서는 이승과의 인연의 끈을 원도 한도 없이 모두 풀어야 합니다. 마음을 깨끗이 비우고 가기 위해서 우린 세상을 살면서 후회 없이 살아야 하고 잘못한 일들과 용서를 빌 일들, 그리고 남을 용서해야 될 일까지도 모두 풀고 이승을 떠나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런 일련의 과정을 살아있을 때 살면서 실행했더라면 더 행복한 삶을 여유있게 누리고 갈 수 있을 텐데 인간은 또 그렇게 살지 못하고 가는 경우도 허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죽음의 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이 영상은 죽음의 순간에서 숙제처럼 풀어야 할 인간관계의 일들이 있다면 살아있는 동안 꼭 해결해야 할 중요한 요소를 일깨워주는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용서의 진정한 의미와 용서의 개념을 새롭게 승화시킨 달라이 라마의 용서의 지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억울하게 사기를 당하거나 이용당하여 재산상 큰 손실을 보는 경우, 소중한 목숨을 잃게 하는 등 정말 인간의 상식으로 용서할 수 없는 일들이 주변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중에서 용서하면 생각나는 큰 사건 하나를 기억합니다. 바로 자기 자식을 죽인 살인마를 자신의 양아들로 삼아 가족을 만들었던 사건은 전무후무한 사건이고 세상에서 용서의 본보기가 되기도 하였던 큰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상대를 용서하는 본질은 상대를 위하기보다는 결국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용서를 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원수 같은 상대를 용서함으로써 비로소 미움과 증오의 굴레에서 해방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미움과 증오, 그리고 분노심은 결국 자기를 옥죄고 파멸로 이끄는 원흉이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용서를 함으로써 비로소 자유를 얻게 되며 원수 관계에서 따뜻한 사랑의 관계로 거듭나기도 합니다. 원수를 용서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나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상처를 준 사람에게 미움이나 나쁜 감정을 키워나간다면 내 자신의 마음의 평화만 깨어질 뿐이다. 하지만 그를 용서한다면 내 마음은 평화를 되찾을 것이다. 용서해야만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 용서는 단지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들을 향한 미움과 원망의 마음에서 스스로를 놓아주는 일이다. 그러므로 용서는 자기 자신에게 베푸는 가장 큰 자비이자 사랑이다. 자신만 생각하고 타인을 잊어버리면 우리의 마음은 매우 좁은 공간만 차지하게 된다. 그 작은 공간 안에서는 작은 문제조차 크게 보인다. 하지만 타인을 염려하는 마음을 갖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자동적으로 넓어진다. 이때는 자신의 문제가 아무리 큰 것이라 해도 별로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 복수는 더 큰 불행을 낳는다. 따라서 더 넓은 시각에서 생각해야 한다. 복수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니므로 용서를 선택해야 한다. 용서는 과거를 잊어버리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과거를 기억해야 한다. 과거의 고통이 양쪽 모두의 편협한 마음 때문에 일어났음을 자각해야 한다. 그러나 이제는 시간이 지났다. 우리는 더 지혜로워지고 성장했음을 느낀다. 미움은 강인함이 아닌 나약함의 다른 모습이다. 미움을 통해 얻어진 것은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미움이나 분노를 통해서는 누구도 행복해질 수 없다. 용서를 통해 개인적인 차원에서든 국가적, 국제적인 차원에서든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행복에 이르게 된다. 용서는 가장 큰 수행이다. 용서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모든 존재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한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상처를 준 사람들, 우리가 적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을 포함해 용서는 그들과 다시 하나가 될 수 있게 한다. 그들이 우리에게 무슨 짓을 했는가는 상관없이 세상 모든 존재는 우리 자신이 그렇듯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한다는 사실을 떠올려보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를 상처 입힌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우리는 용서를 베풀 기회를 얻는 것이다. 그들은 우리의 스승조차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 내면의 힘을 시험한다. 다른 인간 존재에 대해 분노의 마음을 가지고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다 해도 삶에서 그는 진정한 승리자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죽은 사람을 상대로 싸움과 살인을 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인간 존재는 모두 일시적이며 결국 죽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어쨌든 우리가 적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언젠가는 죽기 마련이고 그러므로 결국 사라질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진정한 승리자는 적이 아닌 자기 자신의 분노와 미움을 이겨낸 사람이다. 나는 마음 깊은 곳에서는 누구의 탓도 하지 않고 누구에 대해서도 나쁜 생각을 하지 않는다. 또한 나 자신보다 타인을 더 많이 생각하고 그들이 나보다 훨씬 중요한 존재들이라고 여긴다. 나는 늘 타인에게 행복한 느낌을 전달하려고 노력한다. 어딘가 먼 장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 영향은 반드시 내가 살고 있는 곳까지 미친다. 나의 이웃을 적으로 여기고 미워한다면 그것은 결국 나 자신에 대한 미움으로 돌아온다. 눈을 뜬 뒤 내가 맨 먼저 생각하는 것은 사랑과 자비에 대한 가르침, 그리고 만물이 서로 의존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진리이다. 난 언제나 그렇게 해야 한다. 나의 하루는 오직 그 두 가지 기준에 따라 진행된다. 용서는 단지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들을 향한 미움과 원망의 마음에서 스스로를 놓아주는 일이다. 그러므로 용서는 자기 자신에게 베푸는 가장 큰 자비이자 사랑이다. 용서는 값싼 것이 아니다. 그리고 화해도 쉬운 것이 아니다. 하지만 용서할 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문을 열 수 있다. 지난 일에 대해 마음의 문을 꼭꼭 닫아 걸고 있던 누군가가 그 문을 열기 위해서는 무조건 용서해야 한다. 미움은 강인함이 아닌 나약함의 다른 모습이다. 미움으로는 미움을 이길 수 없다는 가르침은 단지 영적인 말이 아니다. 그것은 지극히 현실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미움을 통해 얻어진 것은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미움이나 분노를 통해서는 누구도 행복해질 수 없다. 용서를 통해 개인적인 차원에서든 또는 국가적, 국제적인 차원에서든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통해 우리는 평화에 이르게 된다. 진정한 휴식과 행복에 이르게 된다. 용서를 실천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인간의 삶에 있어 가장 큰 의미를 갖는 일이다. 모든 사람은 행복한 삶을 원한다. 더 평화롭고 더 만족스러운 삶을 원한다. 그것을 위해서는 용서와 나눔 같은 내면 세계의 긍정적인 요소들을 잘 키워야 한다. 그 결과 우리는 더욱 열린 사람이 되고 세상을 보는 눈도 더 넓어질 수가 있다. 복수는 더 큰 불행을 낳는다. 따라서 더 넓은 시각에서 생각해야 한다. 복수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니므로 용서를 선택해야 한다.
용서는 과거를 잊어버리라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과거를 기억해야 한다. 과거의 고통이 양쪽 모두의 편협한 마음 때문에 일어났음을 자각해야 한다. 그러나 이제는 시간이 지났다. 우리는 더 지혜로워지고 성장의 힘을 느낀다. 만물이 서로 의존하고 있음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넓은 마음을 갖고 분노와 미움 같은 파괴적인 감정에 덜 집착하게 된다. 타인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면 나 자신에게도 당장은 아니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익이 돌아온다. 그것이 상호 의존의 원리이다. 우리는 먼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봄으로써 지혜를 얻어야 한다. 지혜는 투명한 시선을 의미한다. 지혜로운 자는 편견 없이 맑은 시선으로 자신을 둘러싼 모든 현상과 사물을 바라볼 수 있다. 불행과 고통의 많은 부분은 우리가 지각하는 것과 실제 사이의 불일치에서 온다. 이를테면 나는 나 자신을 타인과 별개의 존재로 여긴다. 내가 그들을 사랑하든 미워하든 내 자신이 그들과는 독립적으로 존재한다고 나는 믿는다. 인간이 갖고 있는 이기적인 행동은 바로 이런 시각에서 나온다. 우리가 자신만 생각하고 타인을 잊어버린다면 우리의 마음은 매우 좁은 공간만을 차지한다. 그 작은 공간 안에서는 작은 문제조차 크게 보인다. 하지만 타인을 염려하는 마음을 키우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자동적으로 넓어진다. 이때는 자신의 문제가 설령 아무리 큰 것이라 해도 별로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 우리는 사물을 단단하고 손으로 만져지는 대상으로만 바라보는 습관이 있다. 그래서 그 대상들을 움켜쥐려고 하고 그것들에 집착한다. 우리는 자기 자신과 사물들이 분리되어 있고 독립되어 있다는 생각을 버리지 않는다. 그러나 실제로는 자신뿐 아니라 만물은 텅 비어 있고 신기루처럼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만일 실체가 그렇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고통의 원인도 욕망도 집착도 그만큼 줄어들 것이다. 나는 신체적인 고통을 겪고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끊임없이 아무 보살핌도 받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했다. 그리하여 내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는 그다지 걱정하지 않게 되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염려가 나의 고통을 덜어준 것이다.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삶의 목표에 전적으로 집중한다. 그 목표란 궁극적인 행복을 얻는 일이다. 그들은 자비심을 키우고 이타적인 마음을 가짐으로써 그것을 이뤄낸다. 그 과정에서 그들 자신이 최대의 행복이라는 큰 이익을 얻는 것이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고 행복한 삶을 이끌어가는 최상의 길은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일임을 그들은 알고 있다. 그것이 진정한 지혜이다. 나의 수행은 내가 쓸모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준다. 만일 내가 짧은 순간이나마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면 내 삶은 어느 정도 목적을 이룬 것이다. 그것은 내게 깊은 정신적 만족감을 안겨준다. 마음의 평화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 하나는 단순한 삶이다. 그런 삶은 마음을 덜 혼란스럽게 한다. 또 다른 길은 매우 복잡한 삶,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삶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면에서 평온을 유지하는 삶이다. 용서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모든 존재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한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상처를 준 사람들, 우리가 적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을 포함해 용서는 그들과 다시 하나가 될 수 있게 해준다. 그들이 우리에게 무슨 짓을 했는가는 상관없이 세상 모든 존재는 우리 자신이 그렇듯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한다는 사실을 떠 올려보라. 그러면 그들에 대한 자비심을 키우기가 훨씬 쉬울 것이다. 나는 행복해지는 것이야말로 삶의 목적이라고 믿는다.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원치 않는다. 이것은 사회적 여건이나 교육 또는 사상과는 무관하다. 우리는 내면 깊숙한 곳에서부터 그저 만족감을 원할 뿐이다. 그러므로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커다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인가를 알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은 다름 아닌 용서와 자비이다. 고통을 견뎌낼 수 있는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를 상처에 입힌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우리는 용서를 베풀 기회를 얻는 것이다. 그들은 우리의 스승조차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 내면의 힘을 시험한다. 용서에 있는 힘은 우리가 절망하지 않도록 지켜주는 힘이다. 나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굳이 서로를 소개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 그는 나와 같은 단 하나의 사람일 뿐이다. 움직이고 미소 짓는 눈과 입을 가진 존재를 소개해야 할 필요성을 느낀 적은 없다. 우리는 피부색만 다를 뿐 모두 똑같은 존재다. 살아있는 어떤 존재라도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 수 있다면, 무엇보다 우리를 미워하는 이들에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참다운 사랑이고 자비이다. 누가 우리에게 용서하는 마음을 가르쳐주는가? 다름 아닌 우리의 반대편에 서서 우리를 적대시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스승들이다. 다른 인간 존재에 대해 분노와 미움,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다 해도 삶에서 그는 진정한 승리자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죽은 사람을 상대로 싸움과 살인을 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인간 존재는 모두 일시적이며 결국 죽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전쟁터에서 죽는가 병으로 사망하는가는 별개의 문제다. 어쨌든 우리가 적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죽기 마련이고 그러므로 결국 사라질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진정한 승리자는 적이 아닌 자기 자신의 분노와 미움을 이겨낸 사람이다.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어떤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하든 아무 상관이 없다. 진정한 자비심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볼 줄 아는 마음이다. 그의 고통의 책임을 느끼고 그를 위해 뭔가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다. 다른 사람의 행복에 마음을 기울일수록 우리 자신의 삶은 더욱 환해진다. 타인을 향해 따뜻하고 친밀한 감정을 키우면 자연히 자신의 마음도 편안해진다. 그것은 행복한 삶을 결정짓는 근본적인 이유가 된다. 나는 한 명의 인간이자 평범한 수도승으로서 이야기할 뿐이다. 내가 하는 말이 그럴듯하게 들린다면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기를 바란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명언. 진정한 승리자는 적이 아닌 자기 자신의 분노와 미움을 이겨낸 사람이다.